안녕하세요, 미래입니다. 여기 영은미술관 이 탄입니다. 어, 구름 소리가 별 소리가 나요. 저 지금 여기에 어, 목련도 피고요. 여기에 벚꽃도 많이 폈어요. 아까 등산로 쪽에서는 음, 그 개나리가 보였는데 저쪽도 보여요. 저쪽. 저쪽도 보이고 저쪽도 보이고 저쪽도 보여요. 그쵸? <laughs> 안경을 안 썼는데도 왜 이렇게 자세히 보이지? <laughs> 아무튼 저쪽에는 토끼와 닭도 있는데 토끼와 닭은 제가 영상을 따로 올릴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토끼와 닭 영상은 음, 별말 없어요. 그리고 주, 도중에 핸드폰 떨어뜨려서 이상하게 됐었어요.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저쪽에 독수리 조형물이 있어요. 그리고 저기 뒤쪽으로 보이는 저 어, 분홍색은 그 아이스크림 먹 배스킨라빈스 같은 데 가면 아이스크림 먹으라고 스푼 주잖아요. 그런 스푼이 저기 있어요. <laughs> 저 제 친구 재한님과 같이 왔을 때 저거 보고 진짜 빵 터졌어요. <laughs> 아, 눈부셔서 이쪽 눈은 아예 못 뜨겠어요. 저도 왜, 왜 이쪽 눈은 항상 감는지도 모르겠어요. 아, 그리고 꽃들이 다 지기 전에 영은미술관에도 오세요. 그럼 안녕.